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리안의 대표이사 안현정입니다. 주식회사 리안은 친환경 천연 비누와 천연 샴푸를 제조 판매합니다. 천연 비누는 백 퍼센트 천연 원료를 사용하여 화학 계면 활성제를 첨가하지 않고 제조하여 어, 아토피 피부나 여드름 피부에 효과적입니다. 그리고 천연 샴푸는 탈모 예방과 탈모의 그 개선 효과가 있고 두피 질환이 있는 피부에 사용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천연 제품입니다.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, 저희 아이가 아토피 피부가 있어서 천연 비누를 아, 약 십 년 전에 접하게 되었고 이걸 계기로 해서 이 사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. 현대인들이 고민하고 있는 피부 질환과 어, 탈모에 좋은 천연 비누와 천연 샴푸, 어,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으로 예, 다가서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